오늘 우리 어디 가?
안녕하세요. 어설픈앙이입니다. 오랜만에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생 캠핑장을 소개하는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우니메이카 춘천점입니다. 2인 기준이며 개별 화장실이 있는 조용한 캠핑장입니다. 사이트는 A구역과 B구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B구역을 먼저 올라가 봤습니다. B사이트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마다 사이트가 2개 있는데 총 3단으로 되어 있는 B사이트입니다. 올라가는 경사는 있지만 차량이나 사람이 올라가는데 큰 문제 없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면 독립적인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왼쪽으로 돌면 B7번 사이트가 보입니다. 진입로부터 안쪽까지 모두 B7번 사이트입니다. 우니메이카 춘천점 B사이트 전체 풍경입니다. 사이트 사이 간격이 넓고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서 풍경을 가리지 않습니다. 관리실과 가까운 A구역으로 내려왔습니다. A구역은 전체적으로 평지로 되어 있고 저는 A2번 사이트에서 캠핑을 했습니다. 돔텐트에 타프를 설치하고 차량까지 주차해도 공간이 남습니다. 바로 뒤에 관리동이 있어서 화장실이나 편의시설 가까운 곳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A1 또는 A2를 추천합니다. 우니메이카 춘천점은 총 14개 사이트로 운영되고 있는 소규모 캠핑장입니다. 사이트는 모두 개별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척장에 가봤습니다. 개수대는 총 5개 있고 높이가 높아서 설거지할 때 편합니다. 각 자리마다 세제가 있어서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캠핑 오면 제가 설거지 담당이라 세척장은 중요한 공간입니다. 입구에는 음식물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개별 화장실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들어가 봤습니다. 입구에는 캠퍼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캠핑 와서 머리 말릴 때 드라이기를 찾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긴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 개별 화장실입니다. 밖은 더웠는데 복도는 시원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A2 개별 화장실입니다. 다른 개별 화장실도 똑같은 구조입니다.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깔끔하고 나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우니메이카 춘천점 캠장님이 알려주신 비밀 계곡을 가봤습니다.
조심해, 그 피 그거 있다.
응, 따라오시오.
응.
요거 조심하고.
응.
오, 좋다.
본인만의 공간.
어. 좋은데? 살짝.
근데 나 제일 좋아해.
응.
왜 물이 그렇지?
물 시원하겠는데?
그러게. 일부러 정비 좀 해놓으셨나 보다.
어. 계곡 좋은데?
쬐끔하면서.
응.
근데 그림이었으면 좋겠어.
응. 살짝 들어가 볼게.
응.
오!
우와.
오, 차고.
모래 바닥이야.
어. 어, 시원해.
응.
근데 여긴 햇빛인데 저 요 밑으로 가면 그늘이겠다.
응.
그늘로 가겠습니다. 여기 모래 있다, 모래, 모래. 바지 젖어도 되면 여기 앉아있으면 시원하겠네. 조심조심. 오, 시원해.
응.
에이. 여름에 여기 앉아있으면 시원하겠다.
응.
어, 물 차갑다.
작은 계곡이지만 여름에 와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우니메이카 춘천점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쉽게 줄까? 라면 줄까?
저희 부부의 캠핑 생활을 시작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먹을 때는 숟가락.
네. 근데 진짜 오랜만에 라면 먹는다.
그런가?
그치? 내가 이거 지난번에도 가갖고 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라면 못 먹어. 아무것도 못 먹었어.
물은 좀 쫄까봐 넉넉하게 넣는다고 먹을까?
네, 잘했어요. 근데 오리 되게 앞에 귀엽게 서 있어.
네. <laughs> 시선 강탈이야.
그러네.
나 이거 넣어놔.
그거 챙겨야 돼.
단무지는 그냥 뺀다.
응. 이거 비가 내렸다가
아, 그냥 살짝 그냥 조금 이렇게 딱 뿌렸다.
흐렸다가 해놨다가 난리다 아주 그냥 날씨가. 샥. 그리들에 끓이면 확실히 쫄긴 하겠다.
응, 그래서 그냥 아예.
좀 많이 넣지 거. 아우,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바람 부니까 시원. 좀 차올라. 아, 저건가 보다.
어?
캠핑카.
음.
라면 엔 김밥.
짭짤하다.
라면?
칼칼한 건가? 아닌가? 저 정도면 올라가.
통각김치는 맛있어?
오, 고춧가루 엄청 들어갔는데? 아직도 질리겠는데? 달다.
응.
괜찮아?
응. 적당히 익었네.
응.
라면 잘생겼지?
응. 어, 잘했어.
나는 왜 올해 매미소리 처음 듣는 거 같냐? 집에 들려?
집에 잠깐 들렸어. 그러니까 오빠는 못 들었어. 그거 아직은 밤에는 안 오거든.
매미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여름은 여름이네.
응.
그때보다 고기가 많구만.
아, 이거 뒤집개로 긁어야 되나?
응. 이야, 많이 먹었네.
맛있겠다. 뭐야? 감자채전이야?
감자.
어머.
세상에.
채치는 거 일인데. 아니, 기름이 없었나 봐.
에헤이.
어떡하지? 이거 떼야 되나?
그거. 여기 한번 기름 좀 했어야 되나 보다.
응. 일단 옮겨. 응. 하고 뒤집어. 애들. 고기 든 애들.
아이고.
전부터 먹어야겠다, 근데. 식기 전에.
물 따라 놓은 거 없지?
어, 따라. 내가 딸게.
조금만 땡기지. 너무 멀리 가.
아까 밀면 왔지.
응.
이거 잠깐만 꺼놔.
응?
나 조금만 따야 돼.
응.
요 기름에다 바로 굽는 거지.
쭈꾸미?
응.
기름은 조금 약하네. 조금이야 기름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조금 더 세도 되긴 할 거. 근데 너무 세면 그치. 떨어져. 근데 쭈꾸미가 얼어서 너무 센 불 되려나 모르겠어.
조금 낮출게. 중불. 중불.
야.
풀린다, 이거.
응.
잘 풀리네. 쭈꾸미가 시간에.
가운데만 한 거지? 응.
가운데만.
가운데 조금 더 올려. 그릴이라 뭐 금방 줄 거고.
응.
양념 묻히지 마. 아깝게.
이따가.
이거 그치 주걱에.
아,
응. 그래서 나 하나밖에 안 하고 있잖아.
알았어. <laughs> 양념 아깝나?
그렇지. 응.
진짜 양념이 그렇게 아까운데.
어. 아깝다 어쩔래.
아쉬웠지.
응. 해고 싶었어?
아니, 이거 묻을까봐. 내가 슬쩍 해줬지.
했어? 꺼도 돼. 어. 끄고 먹자. 어차피 죽을 거니까.
응.
삼겹살 다 익은 거라 그냥 더 안 익혀도 될 것 같아.
응? 그럼 가스 뺀다.
응? 응?
중간에 한 번 더 뭐 더 할 거 있어?
밥 안 볶아 먹겠지? 배불러서?
아, 그럼 가스 잠궈 놓기만 할게.
응.
가스를 살짝 빼긴 빼야지.
푸른동행 돈 나갔네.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싸먹어보세요. 몇 개 또 여기 또 오빠?
응? 깻잎에.
두 개씩 먹어도 되겠다.
깻잎에. 천사채?
쌈장 넣고 싶으면 넣고. 여기 쌈장 있어 옆에.
천사채 요만큼이야?
쌈장 먹고 싶으면 먹고.
아니, 이게 더 있어?
더 있어. 그만큼 여기 있잖아 봉다리.
아, 봉다리가 안 보였어.
오빠 많이 남겼잖아.
응, 그러니까. 쭈꾸미. 삼겹살.
더 졸일 걸 그랬네. 그래야 더 매콤하긴 할 텐데.
응. 한 컷 더 찍어야지. 먹기 전에.
천사채가 다 가리겠는데? 천사채를 먼저 올렸어야 되네.
천사채 먼저 넣었잖아, 그래서.
<laughs> 미안해, 나 이렇게 산다.
아, 야, 그건 뭐냐. <laughs>
<laughs> 어찌디.
그렇지.
반하지 마.
오독오독 한다, 천사채 때문에.
응. 응?
응.
아하하하. 왜냐면 엄청 맛있게 먹고
응.
밥통을 하나 가져올까?
또? 통이 없구나.
주걱으로 눌러주세요. 먹고 있어요. 시간 이제 눌러주세요. 오빠 주걱 쏘셔보세요. 어차피 밥 볶을 때 두 개 다 써야 돼.
양념 묻는 다음에.
이제 묻었어. 두 개 다 써야 돼.
<laughs> 어, 밥 으깨야 돼?
살짝 살짝 뒤집으면서 좀 녹여.
응.
아, 한번 더 돌려보면 살짝.
그러니까. 그때도 그랬고 말고.
이미 이제 넣어버렸어.
응.
오.
아니, 내가 할게. 줘. 바깥에 있어볼걸?
바깥 안에 불 살짝, 밖에 불 살짝.
사하라 프로가 이중연소라서 그거 좋은 것 같아.
신기하다. 김가루도 이렇게 트레이에?
응?
김가루도 이렇게 트레이에.
응. 응. 어, 어. 꼬박 뜬데?
제가 그럼 오빠 움직이기 힘들어.
아니, 내가 볼게.
먹어봐. 볶는 건 다 볶였거든.
고숙이구나. 초고속.
응?
초고속.
응.
괜찮아?
일부러 그랬어. 괜찮아. 맛있어.
한 번 먹.
응. 맛있다.
응. 치즈.
근데 지금 못 먹겠지?
먹고 싶으면 한두 숟갈만 먹어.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맛있어.
조금.
이거 치즈 넣을 건데?
응, 치즈 안 넣고.
넣으면 안 돼. 그렇지?
아니야, 넣어도 돼, 넣어도 돼. 나 이거 안 넣고 요거만 먹으려고.
응. 왜냐면 이것도 같이 온 거야.
응.
볶음밥용 치즈.
근데 요만큼 내가 시
그래서 그냥 섞어버려.
<clears throat> 그러고 보니까 숟가락도 없이 밥 먹네?
아, 줄까?
아니야. 꺼내지 마.
불 꺼주세요.
요만큼. 응. 요만큼 먹는데 숟가락 쓰는 건 낭비. 가스 다 쓴 거지.
응. 오, 맛있겠다.
응. 한 숟가락 하실래?
오, 치즈 냄새 확 난다.
가스 빼야지.
우유 냄새가 확 나네.
가스 아직도 많이 남았네? 응.
이거 바닥 긁어 먹어야 되는데, 원래.
응.
그치?
입으로 소리 내는 거 아니야. <laughs> 가스 빼는 소리. 가스는 빼줘야지 관이 안 막히지.
응. 맛있네.
하, 볶음밥은 깻잎이랑 싸먹어야 맛있지.
그렇지. 여기다 넣으면 너무 깻잎 향 많이 날까 봐 일부러 안 넣었어.
아니야. 싸먹는 게 맛있어.
응.